안녕하세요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오늘 볼 종목은요, LS일렉트릭입니다. 어, 제가 휴가가 있는 동안에 예, 결국은 우리가 원했던 구간 라인까지 올라왔죠. 우리가 이만, 이십이만 원이죠. 이십이만 원에서 조금 매수를 하거나 여러분들 물량을 좀 모아가 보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그리고 나서 제가 휴가를 갔는데 우리가 세팅했던 가격이 어디였죠? 이십육만 원에서 대충 한 이십칠만 사천 원? 뭐 요 정도 라인이 됐는데 요 정도까지 왔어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마 요 정도 구간에서는 한 이분의 일 정도는 좀 정리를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만약에 얘가 여기까지 왔고, 음, 또 밀린다라고 하면 저는 이 정도 라인 구간에서는 여전히 여러분들 한번 좀 접근을 해보셔도 될 것 같다, 뭐 이렇게 보고 있어요. 그래서 대충 여기서 여기 정도까지니까 대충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 구간에, 어, 여유는 있지 않았을까. 물론 여러분들이 더 욕심을 냈다라고 하면은 뭐 할 말은 없고, 그게 아니고 영상을 잘 보고 따라오셨다 라고 하면은 요 정도에서는 일단 물량, 뭐 내가 만약에 백 개를 들어갔다라고 하면 여기서 한 오십 개 정도는 정리가 됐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물론 얘가 여기까지 오지 않고 이렇게 갈 수도 있죠. 그러면 나머지 물량만 가지고 가는 거예요. 나머지 물량만 여기 이십칠만 사천오백 원이죠. 직전의 고점들, 신고점 라인인가요? 음, 네, 맞죠. 여기를 돌파하면은 신고가죠. 그래서 요 정도 구간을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은 차라리 우리가 갖고 있는 물량을 끝까지, 어, 끌고 가서 수익을 좀 극대화하되, 눌리는 구간에서 이 영역에서 다시 지켜주는 게 확인되면은 우리가 물타기가 아니라 뭐한다? 불타기를 한번 해보갖고 비중을 또 늘려볼 수도 있는 거죠. 그거는 그때 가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, 그때 가서 우리가 좀 판단을 해봐야 되는 부분입니다. 지금 당장에서는 우리가 접근을 한다, 매도를 한다, 딱 이렇게 좀 심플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접근했다, 매도했다, 눌리면 또 잡는다. 물론 여기서 여러분들 어떤 액션들이 나와줄 수 있느냐, 이런 액션들. 여기까지 와갖고 내가 접근했는데 올라가는데 여기를 돌파 못하면 여기서 뭐가 형성되죠? 와, 이거 기분 나쁜 역회된 숄더가 나올 수 있는데, 이거를 여러분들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. 지금 당장에서는. 어, 얘 너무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, 얘 이렇게 보면 여기서 지금 뭐야, 이거 쌍봉인 것 같은데 라고 해서 여러분들 이 구간의 눌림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. 최근에 이제 엘에스그룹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긍정적인 얘기가 나와줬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듯이 엘에스그룹 같은 경우는 전력수혜라든지 아니면 전력설비라든지, 그 다음 미국에서 조금 보여주고 있는 인프라 구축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실수혜로 받아볼 수 있는 그룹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그 중심에 뭐가 있다? LS일렉트릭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떨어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할 필요는 없어요. 예, 물론, 물론 어떤 악재가 있으면은 모르겠죠. 만약에 뭐 머스크라든지 아니면은 뭐 미국에서 엘에스그룹이랑 뭐 하다가 야 니들 안 해, 저리 가. 그리고 다른 업체로 바꿨다라고 하면 그거는 이제 악재일 수는 있겠지만, 그렇게 해서 떨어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도망을 갈지 아니면 물량을 더 잡아갈지 고민을 해보겠지만 지금 당장은 그런 거 없잖아요. 예, 나오지도 않았던, 나오지 않았던 그 악재를 미리 걱정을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. 그거 나오고 나서 우리가 걱정을 해도 시작해도 늦지 않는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좀 더 지켜보자고요. 예. 일단은 우리가 얘기했던 구간 라인에서는 뭐 잘 따라오셨던 분들은 일단 일정 부분은 여러분들 챙겼고, 예, 주머니에 좀 넣어놓고, 그리고 나서 또 한번 기회를 노려보자고요. 떨어지면은 여기서부터 뭐한다? 다시 물량 한번 모아가 보겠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 보시면은요, 엘에스 관련해서 뭐 마린솔루션, 네트워크 아니면은 뭐 전선 이런 애들, 코인 에너지인가요? 이런 부분 애들까지 쭉쭉쭉 연결해 가지고 긍정적인 얘기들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력시장 수혜 기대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, 꾸준하게 좀 볼 수 있고, 관세 이슈가 좀 나와주고 있는데 엘에스 입장에서는 나쁘지는 않다고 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예. 일단은 뭐 삼월 말에 공매도가 재개되면 고평가설에서 매도가 좀 늘어날 거다라고 얘기가 하는데 삼월 달까지는 아직 시간이 있죠. 조금 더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. 물론 이게 뭐 공매도로 인해서 시장 뭐 주가가 막 밀린다, 예, 당장 보기에는 짜증날 수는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또 건전한 시장의 어, 형성 과정일 수도 있으니까 그건 그때 가서 우리가 좀 보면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슈퍼 사이클이죠. 이 주도권을 뺏기지 않겠다라는 강한 의지를 좀 보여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좀 지켜보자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. 저 허브경제TV 일 분기 스윙 종목들은 저희가 좀 수익을 좀 챙겨놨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일 분기 동안에는 한 네 종목, 세 종목 정도로 정리해갖고 요 정도 수익을 좀 만들어냈습니다. 그러면 정리했으면은 여러분 비어있는 포트 다시 채워야 되잖아요. 저희가 이 분기를 좀 준비하면서 새로운 종목들 지금 매수하고 있거든요. 이제 시작을 했어요, 저희도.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놓치지 말고 같이 한번 시작을 하자. 뭐 작년, 재작년에는 진짜 악몽에 가까운 한국 시장이 전 세계 꼴등의 어, 지수 하락을 좀 보여줬는데, 최근에 한 달 정도는 우리나라 시장이 굉장히 강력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어요. 한국 시장이 반등을 시작을 했는데 여러분이 계좌가 아직까지 이 밑에 있으면 이것도 좀 곤란하지 않습니까? 그쵸? 시장 반등이 나왔으면 여러분 계좌도 같이 반등 나와줘야 됩니다. 시장 떨어질 때 같이 떨어졌으면 반등 나올 때 같이 반등 나와야죠. 근데 이게 만약에 조금 어렵다라고 느껴지시면은 저희를 찾아오라는 얘기입니다. 영상 댓글에 링크 있죠? 클릭하고 저희한테 뭐 공식 채널 들어오시거나 아니면 여기 이벤트 문의하는 거 있으니까 문의하시고, 예, 그리고 저희 이런 것들 잡아서 어, 이 분기에도 이런 목표를 좀, 이런 수익을 목표로 해서 또 열심히 노력하면은 뭐 할 수 있지 않을까? 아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저희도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빠르게 선택하고 과감하게 도전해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